금융감독원에 정식 등록된 대부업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입니다. 엠케이캐피탈 대부는 엠케이대부라는 업체명으로 더욱 더 많이 알려진 대부업체인데요. 소득 및 신용이 부족한 분들도 승인율이 높으며 금융감독원이 관리 및 감독을 하고 있는 매우 안전한 대부업체입니다. 그러므로 본인 소득 및 신용이 부족하여 1위 금융권에서 대출을 이용하기 어려운 분들은 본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엠케이캐피탈대부 대출 상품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엠케이캐피탈 대부와 같은 대부업체에서 대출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대부업체가 금융감독원 또는 지방자치단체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대부업체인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정식으로 등록된 대부업체는 불법 추심, 과잉대부, 법정 최고금리 초과 수취행위 등의 불건전 영업행위를 하지 않는 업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등록대부업체 통합조회 홈페이지를 통해 엠케이캐피탈 대부를 조회해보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회 결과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엠케이캐피탈 대부는 금융감독원에 등록되어 있는 매우 안전한 대부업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엠케이대부는 엠케이론이라는 상품만을 취급하고 있는데요. 엠케이론은 만 20세 이상 50세 미만 대한민국 국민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엠케이론은 소득이 있는 분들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본인이 현재 무직자라면 영상 하단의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서 소개하는 엠케이론 대한대출 추천 목록을 확인하시고 대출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엠케이론의 대출 한도는 최대 500만원이며 법정 최고금리인 연 20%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대출기간은 5년이며 상환 방법은 대출기간 동안 매월 원금과 이자를 동시에 상환하는 원리금균등분할 상환입니다. 따라서 매월 이자만 상환하는 만기일시 상환에 비해 매월 상환해야 하는 금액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매월 원금을 줄여나가기 때문에 대출기간 동안 납부해야 하는 전체 이자 비용은 많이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엠케이대부 엠케이론은 엠케이캐피탈대부 홈페이지 또는 고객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는데요. 대출 신청 후 24시간 안에 심사 결과를 고객에게 통보해주고 있습니다. 대출 신청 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주민등록증, 면허증 등 신분증, 주민등록 초본, 건강보험증, 자영업자인 경우 사업자 등록증 제출이 필요합니다. 엠케이캐피탈대부 대출 상품은 소득 및 신용이 부족한 분들도 승인 가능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엠케이캐피탈 대부가 대출을 이용하기 안전한 대부업체인지 소개를 해드린 후 엠케이대부에서 취급하고 있는 대출 상품을 자세하게 설명해드렸는데요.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나머지 대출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